엎어져 있는 애 위에 날아가는 애 호라이즌.
아, 쟤 싸우네.
끝난 거 아니야?
왜 이렇게 멀어?
장전 중.
얘 다른 팀 내려오는 거 조심해라.
장비 좀
무슨 불덩이가 막 저 멀리까지 날아다니는 게 막 보이냐? 이 짝에.
돌말이 하나.
아이씨. 제대로 들켰구만.
실드 충전 중.
1분. 링은 수리 중입니다.
온다. 발키리 클릭.
이쪽으로 돌아. 어.
친구들.
이거 우리 거지?
아.
충전 중. 장전 중.
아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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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가줄게.
적을 쓰러뜨렸다. 적들이 운명을 맞이했다. 저 팀은 끝났다.
카빈 있다.
여기 R301이야.
장전. 저를 수리하겠어요. 실드 충전 중.
실드 충전할게.
수리 중.
응.
여기 경량 탄약이다.
한
신을 믿어라.
적과 마주쳤어요.
혼자야? 아, 나 뛰고 있어 일단.
아, 옥상에도 있다.
목표를 찾았다. 제 시야에
호라이즌이네 하나?
발키리 봐줄래 여기?
호라이즌 보갑이네?
발키리 쉴드 켰어. 레이스 보는 중.
그래.
다운.
적을 쓰러뜨렸다. 이쪽에 적이 있어. 제 시야에 축복을.
다운. 끝.
훌륭하군.